와, 거의 3일 만에 집에 돌아와가지고 수염이 이렇게 났죠? 나 내 그거 쿠팡 봉투 못 봤어. 한 8일날 도착했다던데. 뭐? 먹었다고?
응.
먹었다고?
조금
<laughs> 그 뭔 젤리인 줄 아나? 나 몇 개 먹었어 근데?
몇 개,
몇 개?
조금 몇 개.
나 그 작은 봉투가 얼마인 줄 아나? 4만 원. 어디 있는데? 어?
그럼 다시 주문해.
아, 뭘 다시 주문해 하면 또 2, 3주 뒤에 올 건데. 아, 어디 있다고? 어?
아니, 나머지 거기 있잖아.
와, 이게 한 봉투 있는데 이거를 먹을 생각을 하냐?
난 그게 그렇게 비싼 젤리인 줄 몰라고. 몇 개 맛볼.
없어. 반 넘게가 없어. 더 주문하지 말이 이거.
어.
나도 하나만 먹어봐야지. 아, 되게 질기네. 되게 고급진 젤리다 진짜.
제출하러 가요.
네.
공모전 했어가지고.
아, 그러시는구나.
네.
아이가 없나 봐요, 아직은?
아, 네. 결혼한 지 지금 한 달밖에 안 됐어요.
아, 한 달 왜 했어요, 그러면? 따로 따로 살아. 차라리 주말
결혼을 빨리 하고 싶다고 하고.
빨리 하면 뭐해, 따로 사는데. <laughs> 신랑께서 넌 내 거야 잡아놓고 싶은 그런 게 있었나 보다.
네, 저 잡힌 거예요.
잡힌 거예요.
잡힌 거예요? 잡은 거예요? <laughs> 있나요?
잡혔다고.
예, 예, 영수증?
아니요, 괜찮아요.
괜찮아요.
안녕히 가세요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하나, 둘, 셋, 짠.
짠.
데로하.
데로하.
<laughs> 누나가 먹다가 딱 걸린 남은 스웨디시 캔디, 젤리 네, 맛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킹. 먹어보겠습니다.
저도 어제 작은 거 하나 먹어가지고 맛이 잘 몰라요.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.
응.
일단 냄새부터 맡아봐요.
네.
뭐가 달라요?
오, 약간 고급진 달콤 럭셔리한 달콤.
일단 요거 마름모부터 먹어볼게요. 먼저 드셔보세요.
아, 네. 먹방은 자고로 이런 게 있죠. 네.
에이, 깨물자마자.
딱 깨물 때 식감이 좋다. 너무 맛있는데?
진짜요? 그 정도예요?
응.
진짜 나도 하네. 근데 이게 이런 소리가 난다.
응. 씹는, 아니, 처음 깨물 때도 식감이 있어.
이게
푹신한 소파에 앉는 느낌이에요. 가끔 먹을 때 치아가 아프거든요.
파랑색. 응.
근데 얘는 이렇게 딱 씹고 나서 뗐을 때 녹는 느낌이야.
음. 음.
스펀지처럼.
맛있다.
응.
맛있긴 해요. 6,000원? 너무 비싸다. <laughs>
전주 콩나물 국밥 하나 먹었습니다.
요거 하나에 5, 6,000원이에요. 5, 6,000원.
와, 맛있다.
그리고 마지막 해골 모양 스웨디시 캔디.
해골? 아, 해골이었구나. 이렇게 보면 토끼 아닌가요?
헐, 역시 보는 게 다 다르네요.
네, 이빨 모양.
토끼, 해골.
<laughs> 한번 하나 해도 돼요?
네.
<laughs> 조준을 잘해야 되는데. 봐봐, 이쭉 늘어나는 게. 다른 맛이에요? 다른 맛?
완전 또 달라.
진짜? <laughs> 너무 많이 먹었어요.
맛있다.
나비.
자, 짠.
짠. 달콤하면서 새콤하면서.
식감이 너무 좋다.
왜 누나가 먹었는지 알 것 같아요. 누나가 근데 많이 안 드셨네. 그거 보고. 몇 개 있었어, 처음에.
저 그걸로 모르죠. 근데 한 7개 들어있었던 것 같아요.
와.
작은 거 2개, 큰 거 한 5개.
그럼 많이 안 드시긴 했네. 나였으면 7개 다 먹었어요.
이거 먹으면 잘 참은 거네.
응, 응. 응, 잘 참은 거.
맛있었다.
너무 맛있다. 근데 내 돈 주고 못 먹어.
저도 누나가 내가 다시 주문할게 했는데 사지 말라 했어.
응.
내가 누가 젤리를 4만 원 주고 먹겠냐고.
응. 협찬 좀 해주세요.
스웨디시 캔디 협찬해주세요. 누나가 먹다가 빡친 동생 스웨디시 캔디 후기.
응. 아, 진짜 너무 맛있다. 손가락 좀 빨아먹을게요.